예수님을 믿지만 신앙의 차이가 생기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신자 중 열매를 지속적으로 맺거나 그렇지 않거나 또는 진보하거나 성장하거나 또 그렇지 않게 하는 이 차이는 왜 발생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계속해서 자라고 또 열매 맺고 뿌리, 뿌리 깊고 견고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낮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낮에 말씀 다시 좀 요약해서 나누고 필요한 부분은 조금 더 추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로새서 일 장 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 소망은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이미 들은 것입니다.
어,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맺게 되는 믿음과 사랑의 열매는 하늘 소망과 연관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지만 하늘 소망이 사라지게 된다면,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지금 더 이상 하나님의 하늘 소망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옅어져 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야 하는 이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의 삶을 살았는데 어느 순간 이런 신앙의 열매들이 사라져버렸다면 믿음과 사랑 그 자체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방법을 찾기 전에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가졌었던 그 하늘 소망은 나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열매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열매를 다시 맺기를 원하신다면 하늘 소망을 다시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가진 하늘 소망을 잃게 하고 흐려지게 하는 곳입니다. 세상은 원래 그런 곳입니다. 사람의 욕망과 또 약점을 너무나 잘 아는 마귀가 세상의 것들을 사용해서 사람을 자극하고 또 유혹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하늘 소망을 잃거나 또는 흐려지게 하고 그 대신 세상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걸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이 그렇습니다. 마귀가 이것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성도로서 맺어야 하는 열매, 바로 믿음과 사랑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멈추어 버리거나 퇴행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은 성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늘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리고 흐려지지 않도록 늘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가지게 되었던 하늘 소망이 이 세상 소망으로 대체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하늘 소망은 복음을 참으로 깨닫게 될 때 갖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어, 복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깨닫기를 멈추게 된다면 하늘 소망도 옅어지게 되고 사라져 어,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 정체되거나 뒤로 물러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처음 하늘 소망을 주었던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던 이 말씀을 계속해서 깨닫고 깨닫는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복음의 내용을 얼마나 더 깊이 깨달으셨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더 깊이 이해하시고 그 말씀 속에 그 누구도 깨닫지 못했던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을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에 담겨진 깊은 것은 깊은 것을 늘 어, 새롭게 더 깊이 발견하지 않으면 우리 속에서 하늘 소망이 서서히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까 낮에 로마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로마서를 여러 번 좀 읽고 다시 좀 확인을 했었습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로마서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바울이 편지의 수신자인 로마 교인들이 깨닫기를 원하는 은혜의 복음의 깊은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까지 상당한 분량을 이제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 내용이 아니에요. 그렇게 간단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 내용이지만 그 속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바울이 깨달은 것, 그리고 로마 교회에 어떻게 보면 무례해 보일 수 있는 결례를 행하는 것 같아 보이는 이 복음을 다시 기록하면서 바울이 이 복음 안에서 깨달았던 내용들을 이 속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라는 말로 시작해서 은혜의 복음을 깊이 깨닫게 되었을 때, 맺게 되는 열매들을 십오 장까지 구체적으로 한 구절 한 구절씩 명령 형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이런 것이다. 복음의 깊은 것은 이런 것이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이런 식입니다. 그 앞에는 어려운 설명들이 있어요. 복음의 깊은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복음의 깊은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저절로 맺어지게 되는 신앙의 열매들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을 받은 사람이 은혜의 복음을 더 깊이 깨달아서 맺어야 할 열매들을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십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아니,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주중에 좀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말씀들을요, 먼저 십이 장 이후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쩌면 이 말씀들은 은혜의 복음을 깊이 깨닫지 못한 사람이라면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라고 질문을 되던질 수 있게 하는 말씀들입니다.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아니, 이게 예수 믿는 것과 이게 무슨 상관이 있지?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예수 믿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내용들이 아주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중에 로마서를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관점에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있으니까, 사도행전 다음 로마서니까 그냥 읽어 내려가지 마시고요. 예수님 잘 믿는 사람, 그리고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왜 다른 말도 아닌 복음을 다시 전해야 되는가? 무슨 결례를 행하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런가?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자세히. 얼마나 깊은 내용이 있으며 또 그 결과로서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되는 이 모든 것들을, 이 복음의 깊은 내용을 깨달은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할 열매들이 무엇인지 바울은 깔끔하게 정리해서 쭉 기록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 교회에 권한 것처럼 저는 포중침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이 은혜의 복음을 더 깊이 깨닫게 되심으로 이 하늘 소망이 더 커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늘 소망이 더 커지고 선명해짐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맺기를 원하시는 그런 신앙의 열매들, 크게 두 가지는 믿음과 사랑이었지만요, 로마서에는 아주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열매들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풍성하게 계속해서 맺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진보와 퇴보를 가르는 또 다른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의 정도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디까지, 어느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수 있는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택을 했을 때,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이 발생했을 때 그 가운데서도 믿음이 변하지 않은 채로 인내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성숙과 그 자리에서 멈추거나 퇴보를 가르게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다윗은 그릇 행함으로 겪은 고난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만 좋은 명철과 지식이 담겨 있음을 깨닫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그것을 알려주시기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아까 보셨던 시편 백십구 편 육십육 절부터 말씀인데요. 칠십이 절까지 필요한 부분들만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그릇 행할 때 주시는 고난을 감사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까 일 부 때 그릇 행할 때 고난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했는데 아주 조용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네, 그것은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배려요 사랑이라는 사실을 오늘 낮에 나눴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여러분의 삶에서 그릇 행함으로 낭패를 본 경험이 있다면, 그리고 큰 손해를 본 경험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이 좋은 명철과 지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겪는 당면하는 모든 삶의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 명철과 지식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 사람, 그리고 실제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명철과 지식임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은 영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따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믿음의 열매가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믿고 사니까 믿음으로 인한 열매가 맺힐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제 낮에는 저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조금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요셉, 야곱의 아들 요셉에 대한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결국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집트 총리가 되었던 이유를 무엇으로 알고 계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파라오가 해석할 수 없는 그 꿈을 해석해 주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총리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만약 요셉이 꿈 해석하고, 어, 꿈 해석하는 것으로 그쳤다면 아마 이렇게 됐을 겁니다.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데리고 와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 요셉에게 이제 파라오가 말하겠죠. 내가 꿈을 꿨는데 이런 꿈이다. 한 오 분 정도, 어, 요셉에게 꿈을 설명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이제 들었겠죠. 그리고 나서 너 꿈 해석해봐. 한다며 해봐. 이렇게 말씀, 말했을 겁니다. 그 요셉이 꿈에 대해서 쭉 해석했을 겁니다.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파라오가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파라오면은 요셉이 꿈을 해석했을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야, 너 총리하자. 이렇게 하시, 하셨겠어요? 아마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야, 니 좀 재주 있다, 야. 선물 좀 챙겨 보내. 이것이겠죠? 십 분이면 끝나는 만남입니다. 에, 사실 요셉, 요셉이 에, 총리가 되었던 것은요, 그가 꿈을 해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요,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후에 그가 했던 말들 때문입니다. 요셉은 꿈 해석 후에 이런 말을 합니다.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택하여 이집트를 다스리게 하되 칠 년 풍년 동안 얻는 소출의 이십 퍼센트를 각 성에 저장해 두십시오. 그러면 칠 년 흉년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두가 살 수 있고 넘어갈 것입니다. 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오 분 설명하고 오 분 해석 듣고 오 분 정도 요셉의 이야기를 들은 것이죠. 요셉은 십 분 정도 파라오를 만나고 끝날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파라오는 십오 분 정도 요셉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이 친구 이거 십오 분 만나고 보내래가 아니다. 이 친구 십오 년 함께 해야겠다 라는 마음을 그 자리에서 먹게 됩니다. 요셉의 제안은 꿈 해석을 들은 후 두려움에 그리고 염려에 빠졌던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을 기쁘게 그리고 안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안심한 파라오는 요셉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파라오는 약 십오 분간 요셉의 말을 들으면서 그를 살폈습니다. 그리고 파라오가 요셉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얘 명철과 지혜가 있구나. 요셉을 명철과 지혜가 있는 사람으로 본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의 이 명철과 지혜는 어디서 온 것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집어넣어 주셨다. 과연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요셉은 도대체 이 명철과 지혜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한 나라의 통치자가 십오 분 동안 만나면서 야, 이 친구 명철과 지혜가 있네? 이런 애가 세상에 있다니 라고 파악했다는 건데요. 어디서 요셉은 파라오가 놀랄 정도의 명철과 지혜를 얻은 것일까요? 이것은 상당히 궁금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파라오가 지어준 요셉의 이름에 힌트가 담겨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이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인데요. 우리가 이 이름을 잘, 의미를 잘 알 기회가 없는 것이죠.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그는 산다, 이런 뜻입니다. God speaks, he lives. 이게 이 뜻입니다. 파라오는 요셉의 명철과 지혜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바로 간파했습니다. 얘가 자꾸 하나님 하나님 이야기하는데 이 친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는 그대로 살아가는 삶에서 이 친구의 명철과 지혜가 왔구나라고 간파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죠. 내가 너 잘 모르지만 오늘 십오 분 봤지만 내가 누군지 알겠다. 너. 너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살잖아. 내가 이름 지어줄게. 이름 지어줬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명철과 지혜와 지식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명철과 지식임을 알고 실제로 살아갈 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과 관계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과 관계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적인 우리의 삶과도 관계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인 삶 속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면 말씀 속에서 답을 찾으십시오. 이 말을 하면 되게 싫어합니다. 나는 아무리 봐도 못 찾겠더라. 못 찾는 것이지 없는 건 아니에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그 삶이 그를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나라의 통치자가 봤을 때 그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집어넣어 준 게 아니고 그 사람이 평소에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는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이미 되어 있었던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어, 살았는데도 속이 다 타들어갈 정도의 극심한 어려움이 왔을 때도 다윗과 같이 성경 구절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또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연기 속에 부대같이 되었으나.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이 다윗처럼 그럼에도 나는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돌아가는 상황 보고 태세 전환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탓하거나 원망하거나 하나님에 대한 의심하는 마음 갖지 마시고 또 하나님께 실망했다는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변하지 않고 변할 생각도 하지 않고 피할 수 있어도 그 자리를 그냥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뿌리 깊은 사람이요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면 열매 어떻게 안 맺겠어요? 맺기 싫어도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결국에는 인격입니다. 어떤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절에서 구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천지 만물이 창조할 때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 시대까지, 그리고 시간을 지나서 오늘날까지 따르고 있는 것처럼 비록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 보이는 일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내실 것을 믿는 이 믿음을 여러분 삶 속에 절대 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해는 정해진 시간에 뜹니다. 그리고 달은 또 정해진 시간에 뜹니다. 지구가 공전하고 자전하는 것, 그리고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것, 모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지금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무슨 일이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된다는 겁니다. 그 순간에도 여러분들의 마음과 또 여러분들의 감정과 여러분들의 입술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다른 분들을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는데 왜 안 되는가? 처음에는 믿음으로 버팁니다. 시간 좀 지났습니다. 이걸 마음에 담아두지를 못합니다. 마음에 담아두지를 못하는, 못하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지를 못합니다. 감정 폭발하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되냐? 그 온갖 이제 그 영적인 쓰레기들을 이제 입술, 입술을 통해서 쏟아냅니다. 믿었는데 이게 뭐냐? 교회에서 시켜서 했는데 이게 뭐냐? 도대체 어떡하라는 거냐? 목장 모임은 쓰레기 이제 폐기하는 곳입니다. 온통 마음에 있는 쓰레기들 다 갖다 집어 던지고 가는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안 됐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설령 그러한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감정을 지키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준비한 말씀은 아닌데요. 좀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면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요, 감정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감정 폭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내 감정인데 내가, 아니 자기 감정이면 자기만 하라고. 그 목장 모임에서 그래 쓰레기를 투척하면 안 됩니다. 예, 그건 정말 곤란한 행동입니다. 감정을 지키셔야 됩니다. 감정. 감정 폭발하면 말 함부로 쏟아내는 사람들 있죠? 입술을 지키셔야 됩니다. 입술을 지키셔야 됩니다. 이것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감정 쏟아내고 입술을 털기 시작하면요, 행복할 것 같은데 그 사람은 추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제가 다른 말씀을 좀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예, 이거는 좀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하진 않았습니다. 예, 낙심과 의심과 이 불신과 원망에 빠지지 않으셔야 됩니다. 충분히 상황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의심하지 마시고 불신과 원망에 빠지지 마십시오. 마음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감정 잘 지키셔야 됩니다. 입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함부로 말하시면 안 됩니다. 견디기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순종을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이런 경우 있으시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를 반드시 겪습니다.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살아봤어요. 도우십니다. 근데 어느 순간 안 도우시는 일을 경험해요. 어떡하라는 겁니까, 이거? 이런 일을 겪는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 적절한 답을 찾지 못하거나 마음에서 소화가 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때부터 이제 밀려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멈춰버렸거나 이렇게 가다가 내 인생 망치겠다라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퇴보의 길을 선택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을 이러한 일들로 통해서 만지시고 다루시고 또 뿌리 깊고 묵직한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진보하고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있으시죠? 예, 힘든 거 이해합니다. 나는 없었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있습니다. 미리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러한 것까지도 받아들일 수 있다면 다윗과 같이 뿌리 깊은 그리고 묵직한 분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도 정체되지 않고 또 퇴보하지도 않고 성장하고 또 성숙하고 계속 열매를 맺되 풍성하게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것에도 흔들릴, 어떤 것도 여러분들을 흔들 수 없고 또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들을 뽑아낼 수 없는 신앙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